너누야 뭐하니?
천천히 손에 힘 줘볼게요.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거 볼게요. 그만. 두 번째 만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했어요.
우와.
네.
<laughs>
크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한 번 잡았는데 얘랑 얘랑 느낌
네.
어,
다르죠? 네, 크림은 받았을 때 지금 쓰는 거랑 10분 있다 쓰는 거랑 또 달라요.
나도 다시
네, 크림 장식 먼저 빨리 이용하는 게 더 좋고요.
어, 네네.
네. 잡으면 돼요? 안 돼요?
뭔데요?
안 되죠. 뚝뚝하네요. 네, 우리 친구들이 케이크 좋아해서 손 잡는 경우나 찔러보는 경우도 있어요. 케이크 다 망가져요. 조심해야 돼요.
네.
장식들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꺼내 사용하시고요.
아빠, 잠깐만.
크림펜, 초코펜. 크림펜은 저한테 주문하시고 초코펜은 옆에 꼭 설명서 읽어보고 연습도 하셔야 돼요.
네.
뭐가 달라요?
각자 장단점이 있는데
살살해. 살살해. 야, 아니. 아니, 살살해. 나 사장님이 알려준대.
영우야, 아까 사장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지?
이렇게 하라고 그랬지?
응.
응. 올, 잘한다. 우와, 아빠가 돌려줄게.
주르륵, 주르륵,
자.
주르륵, 주르륵.
야, 안 끊어져. 야.
똥이 됐어.
잠깐만.
됐다. 왜? 너 오늘
괜찮아.
이거부터 해?
응.
알았어.
아빠는 이거 사이에 하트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럼 우리 하나씩 하나씩 하자.
그러면 영호가 번호번호하고.
너 머리야?
어디다 꽂을 거야?
여기.
가운데?
나도.
안 돼.
예, 영호가 이제 하트, 하트.
아빠 이거는 이거 부르더라.
잠깐 기다려줄래?
응.
아직 뿌리면 안 돼.
살살 뿌려야 돼.
응.
그래? 아, 이거 하면 돼.
이거?
아, 아,
아니!
아, 나 다 해줘요.
아.
잘했어.
번호번호 얼굴이 안 보여.
나도 해볼게.
엄마하고 영호 하자.
나도 해볼래.
미안.
영우 기분 안 좋아? 엄마하고 영우 하자. 인상 쓰는 거. 영우야, 저녁 뭐 먹으러 갈까? 스파게티? 치킨?
아저씨.
스파게티? 알았어. 응.
너도 좋대?
먹어도 돼. 아, 그거 이따가 먹어야지. <laughs> 집에 가서 먹지.
이도 먹을래.
네. 네.
그만 먹어. <laughs>
세 개 하시는 거예요? 네네. 별깍지, 딸기, 바나나, 교시는 초코.
그래서 먹으면 안 된대, 영우야.
뭐야?
입.
뭐야? 망했다.
아니, 안 나네.
<laughs>
라이언 입.
엄마 너무 잘.
영우는 번호번호 입 만들어줘.
아니야, 내가 있어. 됐다.
영우야, 완성.
네?
나 누구 팬이었다? 우리 나 노 우리 노노 팬이야. 진짜 합니다. 괜히 주니까 합니다. 자연한 전나무 괜히 좋다 합니다.
아니지. 엄마 아빠지.
자연한 엄마 아빠 괜히 좋다 합니다.
엄마.
이제 아빠 엄마 보여.
어, 진짜?
아니 노래 보여.
하나, 둘, 셋.
슈퍼파워 슈퍼파워.
예!
슈퍼바로 껐어? 맛있어? 아빠 먹어?